안동대의 지역연고산업 육성사업에 참여했던 지역 업체들의 매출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산학연으로 펼쳐진 이 사업으로 중소업체들은 자립의 기반을 마련했다는 평가인데요. 이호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산약이나 율무, 현미 등 안동지역 농특산물로 죽을 만드는 안동시 송천동의 한 농업회사 법인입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공장을 설립한 이 회사는 안동대 지역연고산업육성사업, 즉 알아이에스 사업단에 참여해 제품 디자인과 홍보물 제작 등은 물론 판매 활동에도 상당한 도움을 받았습니다.
처음 창업할 당시에 많은 도움을 받았고 또 전시회라든가 코엑스에서 열리는 상품 대전 같은 그런 전시회도 알아이에스를 통해서 전시회에 참가하게 됐고.
안동대가 지난 이천팔 년부터 당시 지식경제부가 주관하는 알아이에스 사업에 참여해 그동안 생물과 바이오산업 등 지역의 중소업체 구십여 개를 지원한 결과 육 년 동안 칠백이십삼억 원의 매출 신장세를 기록했습니다. 안동대 알아이에스 사업단은 유통 마케팅 전문기업인 지엠비를 설립해 중소기업의 마케팅을 지원해왔습니다. 알아이에스 사업단은 온라인 쇼핑몰 운영을 통해 제품을 생산하고도 판로를 개척하지 못한 지역 바이오 업체의 매출 증대와 법인 자립화 기반에 상당히 기여한 것으로 평가됐습니다.
지역의 어떤 공동 마케팅을 통해서 예, 함께 홍보함으로써 비용 절감은 물론 예, 홍보를 극대화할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안동대 알아이에스 사업은 올해로 종료되지만 산학연 공동협력 사업이 그동안 바이오 산업의 발전에 기여한 것으로 평가되면서 앞으로도 협력 사업은 확대돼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호영입니다.